안녕하세요, Sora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흰 벽에서 영상을 시작하는 것 같은데, 오늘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 바로 이번에 페리페라에서 새로 출시된 스쿨 오브 힙이라는 컬렉션 제품들을 준비해봤어요. 무려 섀도우 이 종, 그 다음에 블러셔 삼 종, 그 다음에 젤러블 틴트 삼 종, 무드 glowy 틴트 삼 종, over blur 틴트 이 종, 그 외에 아이브로우 삼 종에 쉐딩 삼 종까지 있습니다. 무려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총 열아홉 개 제품을 준비해봤는데 오늘 같이 발색도 해보면서 그 중에서 저한테 잘 어울릴 컬러들만 모아서 완전 풀 메이크업까지 같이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발색 보러 가시죠. 짠! 앞에 발색 잘 보고 오셨나요? 저는 페리페라 제품이 원래 발색이 진짜 좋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페리페라가 진짜 발색이 대박 좋구나 라는 거를 느끼게 됐던 시간이었고, 지금도 입술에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인데 발색하면서 남은 착색력이 이렇게 빨갛게 있는 거예요. 아무튼 그럼 이제 한번 같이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메이크업을 하면서는 기획 세트가 어떻게 구성되어 나왔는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섀도우 팔레트. 이렇게 섀도우 팔레트는 두 개가 있었잖아요. 저는 뭐 고민도 안 하고 무조건 구 호. 이거가 진짜 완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색깔이어가지고 그냥 무조건 이거였어요.
그리고 섀도우 팔레트의 기획 세트로는 이렇게 필통이 같이 들어있었거든요. School of Hip이어서 스쿨에 맞는 굿즈가 나온 것 같아요. 사실 저는 학생이 아니기 때문에 필통을 쓸 일이 그렇게 없는데 이렇게 섀도우 팔레트도 들어가고 필통 굳이 연필과 볼펜만 넣을 필요는 없으니까. 아무튼 눈화장을 한번 해보면 우선 이마를 까고 제 베이스 색깔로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줍니다. 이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팔레트는 웜 톤 분들이라면 안 좋아할 리가 절대 없다. 왜냐면 아까 앞에 발색에서도 보셨겠지만 진짜 팔레트 구성이 웜 톤이 너무 좋아하게 나왔어요. 뭔가 봄에 쓰기에는 좀 가을스러운가 싶긴 한데 뭐 예쁘면 쓰는 거죠. 그 다음에 포인트 컬러로 저는 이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사용을 해줄게요. 그리고 제가 페리페라 팔레트 좋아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진짜 구성이 딱 이거 하나만 있어도 다 끝낼 수 있게 나와가지고 그게 진짜 완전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제가 피부가 어두워서 진짜 발색이 잘 안 올라오는 편인데 페리페라 거는 발색도 정말 정말 잘 올라옵니다. 포인트 컬러로 언더까지 같이 칠해줄게요. 그리고 요즘에 청하님 메이크업이 엄청 유행을 했잖아요. 근데 보니까 눈 앞머리랑 눈 끝에를 엄청 붉게 마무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저도 한번 포인트 컬러를 눈 앞머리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 음영 컬러는 끝에 있는 컬러로 아이라인 부분 미리 칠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포인트 글리터는 여기 가운데 거. 진짜 예쁘다. 이쪽도 가운데. 글리터 대박이다. 그 다음에 언더 글리터는 이 쉬머 펄로 해줄게요. 살짝 찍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눈 섀도우는 끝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아이브로우를 해줄 거예요. 아이브로우는 이렇게 세 컬러가 있었고 올영 단독 기획 세트로 이렇게 원 플러스 원 제품들로 출시가 됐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중에서 요즘에 머리가 조금 어두운 편이니 공구 taupe brown으로 브로우를 채워주겠습니다. 이게 진짜 얇고 진짜 그리기 쉬워가지고 눈썹 잘 못 그리시는 분들도 편하게 그릴 수 있어서 완전 추천드려요. 이렇게 결 살려주기가 딱 좋아요. 한 거, 안 한 거. 원래도 좀 눈썹이 진한 편이어서 살살 빈 곳만 채워주면 마무리가 됩니다. 반대쪽도 금방 하고 올게요.
이렇게 양쪽 눈썹까지 끝! 그 다음은 쉐딩을 한번 해볼까요? 쉐딩도 이렇게 총 세 가지 컬러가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중에서 음... 내추럴 브라운 컬러를 한번 사용해보겠습니다. 세 가지 컬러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부분에 맞춰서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긁어서 얼굴 깎아내는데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컬러가 내추럴 컬러여서 그런지 이렇게 막 쉐딩을 해줘도 크게 티나지 않고 자연스럽게 사용을 해줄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쉐딩을 다 해줬으면은 사용하던 퍼프로 경계선 없도록 이렇게 톡톡톡톡 쳐서 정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쉐딩까지 끝! 블러셔! 사실 블러셔는 세 개 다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일 호는 이미 내돈내산을 해서 쓰고 있는데 이번에 받은 이 호, 삼 호, 팔 호 이거 다 예쁘더라고요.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제일 마음에 들었던 팔 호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 블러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빵빵이 하트 쿠션이랑 기획 세트로 같이 나왔어요. 근데 진짜 이 두 개의 조합이 너무 잘 맞아. 이게 손으로 쓰면 사실 양 조절이 진짜 어려웠거든요. 근데 이제 그 어려운 양 조절을 이 퍼프가 다 해줘가지고 조금 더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한 방울 떨어뜨리고 이 퍼프로 이렇게 쳐주면 정말 정말 예쁘게 발려요. 광 보이죠? 광 그대로 살아있고 발림이 이렇게 쫙 예쁘게 퍼지고 너무너무너무너무 예뻐요. 블러셔 한쪽, 안 한쪽. 확실히 한쪽이 훨씬 더 상큼해 보이죠? 나 반대쪽도. 한 방울 톡 올리고 이렇게 블러셔를 칠해주면은 이 섀도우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블러셔 완성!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줄 건데 사실 립이 너무너무 고민이었어요. 우선 기획 세트 먼저 소개를 해주자면은 이 오버블러 틴트는 이렇게 만능 립 베이스 미니 버전이랑 같이 기획 세트로 출시가 되었어요. 진짜 쪼꼬미 버전이어가지고 파우치에 무조건 담아다니기 너무 좋고 진짜 베이스 립이어가지고 평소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젤러블 틴트 같은 경우는 키링 모자라는 거랑 기획 세트로 같이 출시가 되었어요. 전 처음에 키링 모자가 뭐지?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진짜 귀엽죠? 이 동그라미한테 씌워주는 건가 봐요. 이렇게 힘껏 누르면 들어가지는데 대박 귀여워. 약간 이거 그거 같지 않아요? 응원봉? 아이돌 응원봉? 응원봉 꾸미기 하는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인데 너무 귀여워요. 아무튼 이렇게 젤러블 기획 세트가 출시가 되었고 무드 글로이 틴트. 무드 글로이 틴트는 이미 전 몇 통 쓴 것 같은데 이번 기획 세트는 짠! 이렇게 키링이 같이 들어있었어요. 이렇게 키링이 들어있는데 생각보다 진짜 예뻐요.
요렇게. 저는 평소에 막 키링을 엄청 좋아하고 그러진 않는데 이거는 그러지 않는 제가 봐도 너무 예쁘긴 하더라고요. 요렇게 들고 다니면 됩니다. 가방에 이렇게 하나씩 들고 다니면은 립 끝났어. 너무 예쁠걸요? 아무튼 오늘 메이크업에 바를 립은 뭘 바를까 너무너무 고민을 하다가 세 가지 다 한번 사용을 해볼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베이스로 오버블러 틴트를 발라줄게요. 오버블러 틴트로 아주 넓게 색을 깔아줍니다. 색을 깔아주고 포인트 립으로는 요거 방금 옷 입혀준 멈칫둠칫 컬러로 넣어줄게요. 사실 이렇게까지가 진짜 딱 제 스타일 화장인데 이거 안 써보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촉촉해지라고 살짝살짝 올려주겠습니다. 오히려 이거 세 개 조합이 괜찮을지도. 아, 그리고 제가 다른 거 하느라 깜빡한 게 있는데 저희 오늘 보여드린 이 쉐딩에는 기획 세트로 이렇게 무펄 하이라이트가 같이 들어있었어요. 저는 무펄 하이라이트라는 걸 사용해 본 적이 없는데 한번 사용을 해볼까요? 이렇게 진짜 무펄이요. 무펄. 손에 발라보면은 그냥 약간 파우더? 파우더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어서 코끝에 살짝 올려주고 콧대에도 살짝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입술 끝에도 올려주고 약간 진짜 파우더 같은 느낌이에요. 그런데 은근히 이렇게 빛나면서 얼굴에 빔을 딱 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네요. 그러면 아이라인이랑 마스카라 후딱 해보고 오겠습니다. 짠! 이렇게 마스카라랑 아이라인까지 마무리를 하고 왔습니다. 진짜 이번 페리페라 컬렉션 저랑 완전 컬러가 너무너무 찰떡이지 않나요? 뭔가 가을 컬러 같으면서도 핑크기 가득한 게 봄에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컬러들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진짜 제일 마음에 드는 제품을 골라보세요 라고 저에게 누군가 질문을 한다면 하, 저는 이 섀도우 팔레트랑 블러셔 이 두 개가 진짜 완전 미쳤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 하면 못 고를 정도로 이 두 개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블러셔랑 이 퍼프의 조합이 진짜 미쳤다. 저는 이거는 진짜 꼭 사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퍼프가 너무너무 말랑말랑하고 블러셔 촉촉하고 너무너무 좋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곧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